대한민국 교회가 이 세습 때문에 얼마나 골머리 앓고 말이 많습니까? 근데 시골 교회는요, 세습이라도 해주기만 하면 감사하다는 교회가 부지기수입니다. 어, 시골에 있는 어, 교회들, 또 저 낙후된 어, 아주 꼴짝에 있는 교회들, 흔히 미자립 교회라 그러죠. 미자립 교회들, 어, 그런 교회들이 겪는 아픔이 얼마나 큰지 예, 세상 사람들이 예, 얼마나 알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머리는 다 알더라고요. 어디 가도 대도시라든지 아주 괜찮은 교회에 규모가 있고 성도들도 많이 모이고 재정도 튼튼하고 이런 교회들과 얘기하다 보면은 시골 교회, 저 지방에 있는 교회들이 참 힘들다는 것은 다들 이해는 하고 알아요. 그러나 실제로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힘든지는 잘 모릅니다. 왜? 안 가봤으니까. 직접 체험 못 못했으니까 이론상만 알지 잘 몰라요. 저는 필연적으로 전국 교회를 매주마다 다니면서 집회를 나가봅니다. 큰 교회, 작은 교회, 대형 교회, 시골 교회, 산골 교회, 어촌 교회 다 다니죠. 다녀보면요, 때로는요, 막 아파가지고 막 눈물이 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어, 상상 이상입니다. 참 깊은 산골에 어, 정말 어, 겨우겨우 지탱하고 있는 교회에 보면 어르신들 한 대여섯 명, 많으면 열 명, 어, 그렇게 모시고 목회하는 목회자들을 수없이 봐요. 재정 자립이 안 되니까 목회자의 사례비도 생활비도 옳게 드리지 못하는 교회가 비일비재합니다. 또 사람들이 없잖아요. 다 이제 조금만 뭐 좀 크면은 다 나가야 돼요. 공부하러 가야 되고 취직하러 가야 되고, 결국은 젊은이라든지 이렇게 학생들이나 이제 청년들은 다 나가고 없고, 결국은 남고 남는 것은 연세 드신 어른들밖에 안 남습니다. 지금 고령화가 얼마나 지금 어, 깊은지 아시죠? 어, 웬만한 교회 가면요, 시골 교회 가면은 육십 대들이 청년에 속합니다. 육십 대 청년, 칠십 대쯤 되면 조금 이제 일할 수 있는 장년들, 팔십, 구십쯤 돼야지 그래도 조금 어, 어른 소리 들을 그 정도로까지 이게 이제 어, 깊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 대도시의 큰 교회들은 실제로 시골 교회에 에, 감사를 늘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두 명, 세 명, 몇 안 되는 이들 이제 좀 자라가지고 좀 크면 다 나가니까, 나가면 이제 어차피 신앙생활 도시에 가서 합니다. 막 모여들죠, 거기는요. 그러니까 모종 잘 가꾸어 가지고 이제 쫙 하면 싹 좀 나고 좀 하면은 다 이제 이식을 해가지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늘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대형 교회들, 어, 정말 도시에서 괜찮게 목회하는 교회와 교인들은 어, 이 수많은 교인들이 이 출발되어 왔던 모종같이 심어졌던 그 모교회, 시골교회에 대한 관심과 아, 그런 사랑을 정말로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말은 그렇게 다 하는데 실제로 또 잘 안 돼요. 또 이게 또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또 목회자의 정년 문제가 또 딱 걸리더라고요. 어, 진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어, 이제 대형교회, 에, 이런 교회들은 어, 이 세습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몸살 앓죠. 대한민국 교회가 이 세습 때문에 얼마나 골머리 앓고 말이 많습니까? 근데 시골 교회는요, 세습이라도 해주기만 하면 감사하다는 교회가 부지기수입니다. 교회가 새롭게 이제 목사님이 정년이 되면은 이 모실 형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나마 지금까지 계셨던 목사님은 오랜 세월 사랑으로 정으로 어, 살아오셨으니까 버텼는데, 이제 요즘 좀 젊은 목사들은 시골 교회 잘 안 올라 그럽니다. 왜? 와 보면은요, 사명감으로 오고는 싶어. 예, 그러나 와서 오는 거는 문제가 아니지만 애들 있잖아요. 교육을 시켜야 돼요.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시골 교회, 저 꼴짝에 있는 교회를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다. 그러면 목사님의 정년이 슬슬 다가옵니다. 이제 그럼 온 교인들이 몇 안 되는 교인들이지만요, 마음이 졸여요. 아니, 큰일 났다. 이제 목사님 곧 정년인데 정년 마치고 나면은 어떤 목사님을 모실까, 모시기도 어렵고 재정도 어렵고 아무도 안 올라 그러고, 그러니까 전전긍긍합니다. 어, 목회자 정년이 예, 이제 칠십 대면 이제 그만둬야 되니까 이 교단의 거의 교단들의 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교단들은 예, 조금 이제 예, 문호를 좀 넓혀요. 어, 칠십오 세까지로 넓히자. 칠십 정년은 옛날 정말, 어, 어, 환경이 좋지 않았을 때 칠십만 돼도 할아버지 소리 들을 때 정년이니까, 지금은 칠십 대도 뭐 건장하니까요. 그러니까 칠십오 세로 늘리자. 얘가 칠십오 세 늘린 데도 있고, 또 어떤 교단은 아예 정년 없애버렸어요. 없애고 목회자의 건강이 허락하는 한, 영성이 허락하는 한, 그리고 교인들이 좋다고 하는 한은 없이 그냥, 그냥 계속해서, 어, 그냥 목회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그나마 그것 때문에, 에, 참 연약한 교회들, 어, 정말 도저히 목회자를 새로 모실 수 없는 그런, 어, 시골의, 에, 교회들이 막 박수를 칩니다. 목사님, 연세 관계없이 계속 좀 계십시오. 어, 목사님 가시면은 교회 문 닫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그렇게 이제 조금은 봉합이 되는 수 있는데, 근데 참 웃지 못할 이야기가 이렇게 어느 한 어떤 교단들이 그렇게 정년을 확 이제, 에, 문을 열어놓으니까 도시에 있는 괜찮은 형편에 있는 교회들, 어, 물론 뭐 다는 아닙니다만 몇몇 분들이 그리 있어요. 제가 알죠. 어, 규모도 아주 있고 재정도 탄탄하고 성도들도 많고, 근데 이런데 이제 어떤 목회자님들은 아, 저 교단 가면은 하고 교단을 옮겨서 그 교단으로 들어가는 일들이 들어들 있어요, 지금. 어, 이것까지는 내가 조금, 어, 어, 좀 고개가 갸우뚱거려지고 과연 이게 맞냐라는 마음도 듭니다만, 또 개개인의 생각이시니까 뭐 옳다 말다 뭐 제가 어떻게 뭐 숟가락을 얹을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 정년 문제 때문에도 시골교회는 앓고 앓다가 그나마 조금은 이 문제 때문에 조금 이제 풀어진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참 이 재정도 그러하고 사람도 없지요. 참 뭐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떨 때 가면 제가요, 어, 솔직히 집회 갔다가, 어, 돌아서서 눈물 흘릴 때가 있어요. 사모님들 보면요, 너무 안타까워요. 예. 목사님이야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아골꼴짝 갑니다. 어, 이미 받은 소명이 있으니까 어려워도 힘들어도 가난해도, 어, 그냥 오직 주님 붙들고 갈 수 있는데, 사모님들은요, 여성이잖아요. 예, 집안에 살림을 해야 돼요. 먹고 살아야 돼. 아들 교육시켜야 돼. 삶의 문제가 필연적으로 하다니까 사모님들은 정말 말못, 그렇다고 해서 목회자의 사모가 징징징 짤 수도 없고, 어렵다고 막 누가 하소연도 못하고, 예, 속으로는 곪아 터져도 겉으로는 굳세어라 겸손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 갈등 보잖아 제가요. 아, 너무 아파요. 어, 뭐 알아줘도 안 합니다. 뭐 항상 공격의 대상이죠. 뭐, 뭐 딱 보고 딱 조금만 하면 사모가 저럴 수가 있냐고. 어떻게, 어, 옷 하나 좀, 어, 괜찮은 거 입으면요, 뒤에서 또 수근수근 댑니다. 사모가 저리 잘 입어도 되냐고. 또 너무 없어가지고 못 입으면요, 사모가 저래가 채신물이 없다고. 이런 얘기까지 계속 오다시피 뭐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제 대도시에 아니면은 중소도시에 규모 있게 교회가 딱 짜여졌고 재정도 사람도 탄탄해져요. 그러면요, 정말 이제 생각할 때 돼서는 빨리 지방에, 시골에, 꼴짝에 낙후된 정말로 숨도 쉬기 어려운 그런 교회를 이제 돌아봐야 됩니다. 물론 교단마다 미자립교회 돕는 그 농어촌 선교국도 있고 미자립교회 돌아보는 기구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걸 원활치 않습니다. 그게요, 어, 모양은 내는데 정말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이 되는 경우들을 크게 못 봅니다. 어, 정말 이거는, 어, 지금 나와 관계없는 이야기라고 그냥 흘려들었다가는 멀지 않아 이와 같은 상황이 꼭 생깁니다. 지금 현재 탄탄하고 교회도 사람도 많이 모이고 어, 도시에는 교회 괜찮아 보이죠. 그러나요, 이렇게 서로가 손잡고 일을 세우지 못하면요, 얼마 안 가면 지금 보십시오. 애들 안 낳잖아요. 예, 청년도 별로 이제 자꾸 줄어듭니다. 주일학교가 이미 사라진 교회들이 도시에도 엄청 많습니다. 다음 세대를 떠받치고 올라와야 될 인적 자원이 공급이 잘 안 돼요. 그럼 어찌 됩니까? 점점점 이 허리가 쭉 빠져버리면은 앞으로 오십 년 넘어가 보십시오. 외국에 있는 중, 저 유럽 교회나 뭐 다를 거 없습니다. 텅텅 빈 건물에 이제 노인들만 앉아가지고 있는 때가 멀지 않아 와요. 지금 빨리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정말, 어, 같이 손잡고 세워나가고, 어, 또 어떻게 하든 그러면 뜨거운 열정이 생기죠. 여러분요, 이, 이 사랑과 열정과 복음의 열정은요, 가만히 앉아서 편안히, 어, 여기가 좋사오니 가는 교회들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부흥하는 교회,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모시고 와서 자리 안 치우고 구-, 어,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구원의 이 교회는 어떤 교회냐? 사랑으로 나아가서 전도하고 연약한 자들 돌아보고 불쌍한 사람 나누고 연약한 미자립 교회 내 집까지 생각하고 막 도와주고 이런, 어, 이 사랑의 손길이 막 뻗쳐나갈 때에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바로 부흥의 복이고 영혼 구원의 복이더라고요. 이걸 우리가 이제 깨달을 때가 이제 이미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어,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까딱 속는다. 숫자에 속았다. 아, 숫자 천 명, 백 명, 열 명 많이 모인다, 적게 모인다, 열 명에게 이러지만 아니다. 하나님은 이 눈에 보이는 우리, 우리 이 숫자가 아니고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숫자가 따로 있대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분수로 모든 것들을 결정하셨대요. 우리는 분자만 보고 있대요. 분모를 못 보는데 분모는 하나님의 것이라. 우리는 분자만 보니까 위에 있는 분자가 백 크다, 천 많다, 열 적다 이러죠. 하나님은 그 밑에 분모를요, 만약에 백 명 모인다고 좋아하죠. 그 밑에 분모를 천으로 뒀다면 영 점 일밖에 안 돼요. 천 명이 모였다? 와, 우리는 대단하다. 그런데 분모를 오천으로 둬주면요, 오분의 일밖에 안 돼. 그런데 저 시골 골짝 사람도 모이지 아니하는 정말로 너무 열악한 그 환경 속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열 명을 모시고도 목숨 걸고 목회하는 목사님, 만약에 열 명 같으면 별거 안 해 보이죠. 밑에 분모를 이만 뒀더면요, 다섯 배. 분자와 분모를 우리가 깨닫고 살아야 되죠. 분모를, 하나님의 분모는 숨겨진 분모 앞에 겸손하지 못하면 분자만 가지고 놀다가는 나중에 큰 코 다치는, 결산될 때에 천 명 모였다고 만 명 목회했다고 우리 교회는 이만 명이라고 큰소리 빵빵 치다가 하나님께서 짠 하고 분모를 내놓을 때 그때 당할 수 있는 그, 어, 난색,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예, 백오십만 원 그 작은 사례에도 내 식구가 가지고 눈물로 하나님 중심 붙들고 살아왔던 한 목회자의 그 교회의 분모가 예컨대 분자보다 훨씬 적다면요, 엄청난 몇 배의 역사를 하나님 결산표를 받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저를 보고 이제 조금 제 자랑 같이 한번 해야 되겠네요. 어느 교회 가니까 장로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이래요. 뭡니까? 뭐니까 이순재 장로래요. 예? 이순재 장로요? 제가 그렇게 잘생겼습니까? 그러니까 아, 잘생겼어가 아니고 또 이순재 씨가 장로라서 아니고 그냥 이순재 이름을 붙여서 있는 장로래요. 왜요? 그러니까 가끔 티비에 이순재 씨가 아, 보험 선전을 한답니다. 뭐합니까? 나에 관계없이 그냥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어느 교회에서 초청을 해도 뭐 몇 명 모이냐, 어디에 있냐 묻지도 따지도 아니하고 달려오는 장로님이라 그래서 이순재 장로라고 이름을 붙였답니다. 아, 참 듣기 기분 좋고 어, 감사한 어, 별명이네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어디에서 저를 원하든 시간만 맞고 일정만 맞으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아니하고 달려가는 그런 삶을 일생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것이 시골이든 산골짜기든 대도시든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교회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특히 연약하고 힘든 데서도 묵묵히 목회하시는 목사님과 사모님들, 그들을 향한 사랑이 우리보다 아마 더 크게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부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손가락이 열 개가 다 다르듯이 때로는 작은 손가락, 때로는 아픈 손가락 하나님 보실 때에 분명히 그럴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을 세우시고 은혜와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는데 때로 힘들고 어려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사랑 붙들고 살아가는 저 시골에 그리고 낙후된 지역의 수많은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이 시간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베푸시고 사랑을 다하여 주셔서 이제 먼저 아버지 앞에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교회와 모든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 어려운 이 시대에 모자란 것을 서로 보충해가며 힘든 것 서로 도와가며 살아가는 믿음의 아름다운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 교회 모든 곳곳마다 힘들고 어려운 곳곳마다 하나님이 쏘으시는 생수 같은 주의 은혜가 오늘도 산골짝 깊은 골짜기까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